안녕하세요. 오늘 한남금북정맥 말티재에서 출발하려고 이곳 말티재 주차장에 왔습니다. 오늘 갈 때는 탁주봉 너머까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말티재 주차장이고요. 등로는 아마 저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 어이야, 일로 올라가야 되네. 아, 철조망이 쳐져 있고요. 리본이 쭉 달려 있어요. 말티재 정상이 칠 킬로미터, 꼬부랑길. 아, 이게 순환로인가 봐요, 순환로. 예, 저쪽 산에서 이쪽으로 내려왔어요. 한남금북정맥은 이쪽 철조망 있는 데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말티재 그 정상 거기부터 계속 이 철조망 따라왔어요. 뺑 돌아서 여기 왔습니다. 이제 아마 여기서 이쪽으로 갈라지나 봐요. 여기는 지대가 높아서 그런지 아직 새싹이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새싹이. 벚나무 같은데 벚나무 아닌가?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 굴피나무인데 이렇게 껍질을 깠어요. 와, 이거 안 되는데. 이 나무가 결국은 죽었잖아. 응? 누가 이렇게 나무를 껍데기를 까가지고 보세요. 죽었어. 에이. 아, 여기가 구룡층이에요, 구룡층. 한남금북정맥 구룡층 사백팔십오 미터. 모처럼 조망되는 데가 나왔네. 보세요. 산불 났었나? 벌목을 해가지고 저기까지 보여요. 고라니인지 엄청 요란하게 울고 있어요. 오다가 고사리 말고 꺾었는데 마을에 가서 두고 가야 되겠어요. 너무 조금이라서 가져가 봐야. 저기가 탁주봉 같은데 산꼭대기에 그 산불 감시탑이 희미하게 보여요. 탁주봉 같아요. 저쪽 산에서 내려와서 이쪽 길로 쭉 나왔습니다. 아, 저쪽 저 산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거 담배 같은데, 담배? 여기가 백석리고요. 한남금북정맥 백석리 고개 이백구십 미터 여기 써 있어요. 근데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길이 없어요. 예, 이 밭 가장자리로 왔고요. 길에 올라오니까 보리를 심어놨네, 보리. 이게 보리예요, 보리. 작은 고갯길 같고요. 저 아래 마을이 있어요, 마을. 소낭당 같아요.
음, 송신탑이 있어요. 구티 유래비. 구티네, 구티. 구티재. 예, 여기가 구티재예요, 구티재. 탁주리 앞 버스 정류장이고요. 저 앞에가 구티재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티재. 아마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갈림길 나왔습니다. 한남금북정맥은 그냥 일로 곧장 가면 되고요. 탁주봉은 일로 올라가야 돼요. 이 경사가, 경사도가 어마어마해요. 와, 여기 탁주봉 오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와, 근데 여기 데크도 있고, 우와, 안녕하세요. 탁주봉, 구티봉에 올라왔습니다. 구티봉 사백오십육 점 칠 삼각점. 여기네. 오늘의 목적지고요. 아, 근데 이 경사, 경사가 엄청 가파라요. 다음 구간입니다. 다음 구간. 이 아래가 거북치고요. 이 경사도 보세요. 경사. 전 일로 올라가려면 못 올라갈 것 같아요. <laughs> 경사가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 어휴. 오늘 오월 일일이고요. 오늘 말티재에서 아침 여덟 시경 출발했습니다. 키로수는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원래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탁주봉 올라가서 한 시간 정도 소요돼 가지고 지금 세 시에요. 세 시. 시간은 일곱 시간 걸렸습니다. 저 아래 내려가면 택시 불러서 집으로 향하겠습니다. 아, 이쪽에서 왔고요. 여기가 아마 거북티라 그러는데 지도상에는 거북티라고 되어 있어요. 다음 구간은 여기로 가는 것 같아요. 작은 구티재. 아까 탁주봉 올라가는 데가 구티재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작은 구티재예요. 여기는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